어머니들이 조금씩 자꾸 자꾸 풀어지는 것 같고 하고 나면은 개운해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기분이 늘 좋아집니다. 그 동지라는 그 개념도 잘 모르고 있었는데 어, 새해를 맞이한다는 예, 그런 것들 알아가고 어, 내일부터 새해로 생각하고 좋은 기운으로 묵은 것들을 다 버리고 즐겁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머리가 아팠는데 어, 여기 기도하면서 계속 울었어요. 응. 계속 눈물만 나오고 그냥 울었어요. 근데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냥 눈물만 계속 났어요.
와서 보니까 정말 영상을 본 것하고 와서의 법회를 한 것하고 완전 천지가 틀리네요. 가슴이 확 트이고 모든 기운을 받고 가는 기분, 그런 기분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계속 너무 힘들고 <laughs> 너무 힘들고 답답했는데 친구가 가서 와 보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다고 해서 항상 생각이 너무 많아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법회라는 걸 해보고 잠시나마 그 생각에서 잊었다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지금 너무 큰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몸이 아파가지고 왔다 갔다 합니다. 오늘은 정말로 나가 좋은 기분을 들었습니다.
저 입구에 들었을 적에 이 절 입구가 빛이 팍 나면서
이야, 좋습니다. 드디어 이제 그렇지.
빛이 팍 나면서 빵빠루 같은 그게 탁탁 터지더라고요. 그 옆에 그 입구에 들어오면서 그거 보고
저는 아침에 일어나 법당에 올 때가 제일로 행복합니다. 오늘 법회를 할 때 목소리를 높이 할 때 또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제 여기 법당에 와서 딱 이거 법사님들 하는 일선 조금씩 도울 때는 소풍 가기 전에 아, 아이 마음으로 되게 설레었었거든요. 이제 올해 새로운 복 많은 광미로 발전하겠습니다.
평소 허리가 굉장히 안 좋거든요. 뭐 지금 허리에 몸속에 아예 그냥 파스를 통째로 들여부은 듯한 느낌이 아직까지 계속 있습니다. 진짜 굉장히 큰 법당인데 저하고 스님 딱 둘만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계속 제 주변에는 아주 너무 산뜻한 공기가, 차갑지만 차갑지 않은 아주 시원한 그런 공기가 머릿속까지 파고들어서 오늘 진짜 제 온몸을 청소를 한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